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여기 보시면 이 싱크대, 아파트 싱크대를 띈 자리예요. 여기 그 윗면에 이렇게 그 벽 수전으로 싱크대 수전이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싱크대를 새로 놓으면서 싱크대 밑에서 올라오는 그 원홀 수전으로다가 교체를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싱크대를 띄었고, 물이 나오는 냉온수 그 출구가 여기 윗부분에서 나오는 거를 싱크대 그 윗면 그 하단 부분 있잖아요. 요쪽 여기 분배기가 위로 올라가네요. 분배기가 있는데 이 바닥에서 한 50cm 정도 떨어진 위치에 여기다가 앵글 밸브를 연결할 수 있게끔, 그래서 저 위에 거는 없애고 여기에서 수도를, 냉온수를 딴다는 얘기죠. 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요거를 소위 목내림 작업이라 그래요. 저희들이 부를 때는 목내림 공사, 목내림 작업이라고 하는데 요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 아파트가 대부분 배관이 동일 수 있어요. 동배관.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에이콘 자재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기타 어떤 아파트는 강관으로 된 데도 있어요. 강관, 쇠 배관 있잖아요. 뭐 엑셀 배관도 있고 메타폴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동배관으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깨보고요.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작업을 하려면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만큼을 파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게 수전 밸브인데 동배관을 연결하는 링직 수전 밸브입니다. 이게 링직을 쓰는 거예요. 링직은 뭐냐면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요런 부속이 있어요. 링 같은 거. 요거가 들어가서 이걸 이 너트를 조여주면 이게 조여지면서 배관을 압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여주는 방식인데 요거를 이제 껴주기 위해서 이 몽키 스패너나 이런 걸 돌리려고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확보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최소한 이만큼 파줘야 돼요.
그런데 이게 동배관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그 분배기 에이콘 배관을 썼거든요. 만약에 에이콘 배관이면 이걸 잡아당길 수가 있어요. 엑셀 배관이나 그러면 잡아당겨서 작업을 편한데, 그러면 굳이 까지 않아도 이만큼을 넓게 깨지 않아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한데, 만약에 동배관일 경우에는 쇠배관이나 그러면은 여기를 넓게 파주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쭉 그 몰탈로 메우는 자리가 있잖아요. 두 군데. 여기를 살살 망치를 쳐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콘크리트로 돼 있다 그러면 그 한마드릴로 깨야 되겠지만, 먼저 배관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온재가 쌓여져 있네요. 그런데 보온재 안쪽을 이렇게 뜯어보니까 에이콘 배관이에요. 에이콘 배관. 아, 에이콘 배관이네. 그러면 따봉입니다. 목내림 작업할 때 가장 좋은 배관이 에이콘 배관이에요. 엑셀 배관이나. 왜 그러냐면 이건 작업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런데 만약에 쇠 배관이나 동배관이면 조금 복잡합니다. 동배관도 그나마 괜찮은데 배관이 강관이면은 중간에 그 파이프를 자르고 그 나사산이 없는 상태에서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를 연결을 해야 되냐면 그 DR 조인트라고 있어요. 그걸 나중에 또 보여드릴 텐데 그걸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그건 넓게 까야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 보시면 여기 보시면 회색 배관이잖아요. 회색 배관이고 플라스틱이에요. 이게 에이콘 배관이에요. 에이콘 배관. 다행입니다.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0cm 정도를 벗겨내 볼게요. 이런 일자 드라이버 이거를 대고 치면은 웬만한 걸 이렇게 다 조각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자, 한 이 정도 까고 이쪽도 까줄게요. 자, 이렇게 깐 상태에서 자, 여기에 연결을 할 부속은 이 수전 엘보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연결할 거예요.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안에. 그래서 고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헤드 수전 엘보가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고정해주는 구멍 요 세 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만 이렇게 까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벽에 고정할 거니까 요것만 들어갈 정도로만 까주시면 됩니다. 자, 이 한마드릴로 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수전 밸브 부분을 딴 상태에서 여기 맨 윗부분을요 끊어주세요. 그냥 쪽가위나 칼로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끊었죠? 그럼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연결할 부분이 여기 이 면이 아니에요. 여기 위에 부분이 아니고 좀 내려오기 때문에 자, 여기쯤에 이렇게 위치시킬 거거든요. 이렇게 위치시킨다고 보시면은 이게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수전 밸브 안에 들어갈 때 여기 정도까지 들어가요. 저 안에 들어가는 위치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여기 요 정도. 그러니까 그걸 계산해서 저는 한 여기 위치를 요 정도로 둘 거니까 요거 중간에 수전 밸브 연결해주는 앵글 밸브 연결해주는 요 위치를 여기 가운데 오게끔 이렇게 할 거니까 그 위치를 생각해서 하면은 요 배관을 여기쯤을 커팅을 해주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올라올 거니까 여기도 한 이쯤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커팅은 배관 커팅기가 있어요. 요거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이건 이렇게 당길 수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앞으로 좀 당긴 상태에서 이 배관 커터기를 이 배관에 완전히 밀착시키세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돌린다고 생각하시고 쏙 따주세요. 그러니 이 면이 일자로 딱 따져요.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딱 눌러주시면 면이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슬리브라고 있어요. 슬리브. 이거를 반드시 껴주셔야 돼요. 15mm sleeve. 이쪽도 꼈어요. 이렇게 두 개 꼈습니다. 자, 이렇게 껴주시고 이거 있잖아요. 수전 엘보. 이걸 풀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요거 걸려주게 하는 장치가 있고, 요거 그 다음에 또 중간에 플라스틱 고정해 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바킹. 이게 실리콘 재질이라서 고무 재질이 아니에요. 이거는 실리콘 재질이라서 그래서 뭐 삭거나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작업하기도 간단하고 지금까지 하자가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지도 않아요. 자, 요거를 살짝 이렇게 풀어주신 상태에서 얘를 당기고 그 다음에 얘를 꾹 눌러주세요. 꾹 꾹 눌러주세요. 꾹 꾹 누르다 보면 이게 쑥 들어간 느낌이 나야 돼요. 만약에 충분히 들어간 것 같다, 끝에까지 밀착이 된 것 같다 그러시면 이거를 살짝 빼보시면은 이렇게 사인펜이 묻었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들어갔죠. 이렇게 1cm 정도. 그러면 여기 앞에 클립에 이게 껴가지고 안 빠져요. 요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다시 요거를 끼려면 요거 나사선에 맞춰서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잘 돌아갑니다. 그냥. 요 이를 잘 맞추셔야 돼요. 나사선을. 안 맞을 경우에는 조금 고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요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저기를 고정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쪽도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슬리브를 꼈고 요거를 살짝 풀어주신 다음에 당겨서 있는 힘껏 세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그러면 쑥 들어간 느낌이 나요. 근데 만약에 요걸 확인하려면 여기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안쪽에 보면 들어와 있어요. 이게. 내가 만약에 배관을 삽입했는데 그게 1cm가량 쑥 들어갔는지 끝까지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방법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 안쪽에 배관 안쪽입니다. 여기 보면은 저렇게 여기 안쪽 왼쪽에 보면은 그 슬리브 스텐 색깔 나는 그 슬리브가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죠? 저기 왼쪽에 저것이 슬리브가 완전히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쑥 들어온 겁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를 굳이 풀지 않아도 이게 쭉 들어왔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음 작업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굳이 풀지 않고 확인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빼보면 예, 들어갔죠. 쑥 들어갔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 첫 번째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 역으로 물리게 돼 있어 가지고 한번 들어가면 빠지질 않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들어갔다고 싶으시면 1cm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 들어가는 느낌이 쑥 나요. 요게 들어갔다 싶으시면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원위치 시키시고 세게 돌려주세요. 세게 빠지지 않게. 이제 고정만 하고 앵글 밸브만 설치하면 끝입니다. 자, 요걸 고정을 해볼게요. 자, 고정할 지점 세 군데를 마킹을 해주시고요. 구멍 세 군데가 하나, 둘, 세 군데를 찍어 주시고 여기도 세 군데를 마킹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함마드릴 이걸 껴서 그리고 이쪽도 구멍을 내주세요.
자, 이제 6.4mm 칼부럭 길이로 뚫었습니다. 이제 6.4mm 칼부럭을 박아줍니다. 그리고 망치로 쳐서 이걸 고정을 시키세요, 일단. 그러면 칼부럭이 이렇게 박힐 거예요. 이쪽도 피스를 박아주세요. 피스. 먼저 살짝 고정을 해주시고 나머지 양쪽을 박아주시는데, 일단은 구멍에 끼우는 게 먼저니까 자, 세 개를 살짝 집어넣고 이제 고정을 해주세요. 예, 그럼 움직이지 않고 아주 튼튼합니다, 이거. 예, 그러면 이 양쪽 두 개가 이렇게 튼튼하게 잡아당겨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게 고정이 된 거예요, 이제. 자, 이 상태에서 이 앵글 밸브를 이제 껴주시는데, 요거를 앵글 밸브라 그래요. 이렇게 연결해서 중간에 수도 꼭지는 아니고 중간에 물을 열었다가 닫아줄 수 있는 이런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수도 꼭지하고는 좀 다르죠. 자, 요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두께 0.08mm, 셋, 넷, 다섯, 여섯, 스물. 자, 이거를 많이 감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0.08mm는 좀 신축성이 있는 것 같아요. 탄력이 좀 있어요. 근데 0.1mm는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0.1mm짜리는 10번을 넘기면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횟수는 제가 보기에 이게 가장 무난해요, 제가 보기에. 그리고 이 부속들마다 똑같은 부속인데도 어떤 부속은 나사선의 그 깊이나 뭐 폭 이런 것 때, 이런 거에 따라서 더 많이 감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돌려봐서 너무 그냥 헐겁게 들어간다면 다시 빼고서 다시 좀 더 감아 주셔야 돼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조여 볼게요. 먼저 이렇게 끝을 마감을 잘 치세요. 이렇게 돌려서 이 끝부분도 이제 그 삐져나오는 부분 없도록 하시고, 자, 먼저 손으로 나사선을 맞춰서, 예, 잘 들어갔습니다. 예. 아, 요거는 좀 빡빡하네요. 그래도 예, 들어갑니다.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만큼 세게 돌리세요. 그리고 몽키 스패너로 이쪽도 껴주겠습니다. 이게 다 상황에 따라 달라요. 이게 그걸 좀 아셔야 됩니다. 그냥 꼭, 아, 이건 몇 번이다, 0.08mm는 몇 번이고 0.1mm는 몇 번이다 이렇게 딱 정하지 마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은 좀 잘 들어가요. 또 똑같이 가면 안 돼도. 자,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이쪽은 그래도 좀 타이트한 편이긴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좀 더 들어가네요. 자, 여기까지. 그리고 주의사항이, 이거는 한번 이렇게 돌렸잖아요. 아, 이거 더 들어갔다 해가지고 이게 위치가 다시 거꾸로 돌리잖아요. 그럼 물이 셉니다. 절대 반대로 돌리시면 안 돼요. 너무 빡빡한 것 같다 그러면 다시 풀으셔서 다시 감으셔야 돼요. 너무 지나갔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물이 새요. 자, 요 두 개가 이렇게 됐습니다. 고정이 됐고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일단 물을 잠가 주시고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계량기를 열어볼게요. 예, 지금 현재 물 새는 데는 없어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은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건 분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타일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뒤에 마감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저렇게 세 군데를 고정할 수 있게끔 수전 밸브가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기 3P 수전 밸브인데 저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서 그 벽을 좀 깨주셔야 돼요. 그것만 유의하시고, 요거 에이콘 부속은 이렇게 앞으로 좀 잡아 당길 수 있다. 이런 유격이 좀 있기 때문에 작업이 좀 간단하다, 좀 용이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